그 녹취록에 이렇게 등장합니다. 그거 그분 거다. 천화동인 1호의 절반은 그분 거다. 이 녹취록이 나오는데 김만배 씨가 이게 거짓말이라는 건데 아, 무엇이 진실이죠? 아, 진짜 너무 헷갈려요. 내가 실소유주 아니란 거 직원들이 다 안다 라고 녹취록 속에서 김만배 씨가 얘기합니다. 근데 어제 검찰에 출석해서 실소유주는 바로 접니다. 지금 두 개 얘기가 서로 본인이 한 얘기인데 서로 다른데 이 김만배 씨의 두 얘기 중에 어떤 게 진실이고 어떤 게 가짜입니까? 너무 궁금합니다. 조경태 의원님, 홍준표 캠프의 좌장이시잖아요. 홍준표 캠프에서는 그분 것이라는 김만배 씨의 저 녹취록 속의 발언, 천화동인 1호의 수익의 절반은 그분 것이다. 이 그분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어떤 제3자하고 대화를 나눌 때 그 당사자들끼리 이야기를 하다가 제3자의 이야기가 나오면은 그거는 좀 약간 의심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 상식적으로 천화동인 이야기를 하다가 천화동인의 절반은 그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게 되면은 어찌 보면 그 실소유자는 그분일 가능성이 많죠.
그분을 누구라고 보세요?
그래서 저렇게 김만배 씨가 법조팀장을 하고 또 재력가라고 들었는데 저분이 저렇게 아주 그 존칭을 쓸 수 있을 만한 그런 분이 누굴까?
그분.
예. <laughs> 그래서 SC 당초에 저분이 생각하는 그분은 이 대장동을 설계한 설계자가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저분이 생각한 그분은 설계자일 것이다.
설계자일 가능성이 많고 또 지금 특검을 거부하는 사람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죠.
예.
예, 예.
두루뭉술하게 말씀을 해주셨지만,
왜냐하면 제가 실명을 거론하기에는 뭐 우리가 아직까지 사실적인 부분이 규명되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제가 이 부분은 시청자분들의 몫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실명은 제가 거론하겠습니다.
일단 의혹을 제기하신 거고, 전재수 의원께서 보실 때는 그분은 어떤 분?
<laughs> 네. 실명은 제가 거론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조경태 의원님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사실관계라든지 또 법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제 조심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국민의힘에서는 어떻든 그분은 이재명으로 특정하고 싶은 것이죠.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대장동 사건과 관련한 엄청나게 많은 뉴스들, 사실관계들이 하루에 몇천 건씩 쏟아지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정치를 하는 제 입장에서도 뉴스 따라가기가 버거울 정도입니다. 이제는 막 헷갈려가지고 굉장히 복잡하죠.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울 때는 딱 간단합니다. 간단한데 이게 누가 몸통이고 누가 범죄자고 누가 뿌리인지는 간단합니다. 돈 받은 세력, 금전적 이득을 본 세력, 경제적 이득을 본 세력이 바로 이 범죄자입니다. 근데 지금 여의도에서는 있잖아요. 많은 이야기들이 떠돌고 있습니다.
예.
그분과 관련해서. 지금 그중에서 이제 굉장히 충격적인 이야기들도 막 나오고 있습니다. 여의도에서. 이 부분은 제가 또 이제 법적인 문제에 걸릴 수 있어서 그 이름 거론은 못하지만 예를 들면은 국정농단 사건 때 하나은행 인사에 막 개입하던 분이 있습니다.
아, 궁금해. 말해줘. 예, 말해줘요.
인사에 개입하고 그다음에 SK 자금이 여기 이제 또 들어오고 있는데,
국정농단의 그분?
예, 그래서 그 굉장히 놀랄 만한 그 이야기들이 지금 많이 떠돌고 있습니다.
너무 갑자기 국정농단의 그분 아닙니까?
그다음에 김만배 씨가 이재명 지사 선거법 위반 사건 때 재판에서 이게 이익이 조금 더 생길 것 같으니까 이 성남 북측에 터널 뚫기 위해서 한 920억을 이재명 지사한테 또 뜯깁니다.
예.
그래 뜯어가 버리니까 아니 무슨 이재명 시장은 공산당이냐 이런 이야기까지 했던 분이 김만배 씨입니다. 이것은 이제 널리 알려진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간단한 문제입니다. 지금 배당금을 1,000억 받아갔거든요. 이 돈의 흐름만 파악을 하면 결국은 돈 받은 사람, 경제적, 금전적 이득을 받은 사람이 바로 그분입니다. 아마 경찰과 검찰이 서로 경쟁해가지고 지금 수사를 하고 있거든요. 검찰이 일주일 동안 유동규 씨의 휴대폰을 못 찾았지 않습니까?
예.
근데 경찰이 하루 만에 찾아버리잖아요. 검찰과 경찰 사이에 검경 수사권 조정을 해놓으니까 이제는 검찰, 경찰이 견제와 균형의 원리 위해서 서로 수사 성과를 내기 위해서 조직의 명운을 걸고서 수사에 경쟁적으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돈의 흐름만 파악하면 물론 이제 현금으로 써가지고 뭐 파악하기 어려운 측면도 있지만 대한민국의 수사기법이 그 정도 충분히 뛰어넘을 수 있는 실제 근접할 수 있는 수사 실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 천억의 흐름만 알면은 그분은 금방 드러날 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야. 아, 그분이 누굴지 지금 이 고수들은 자기가 생각하는 그분의 이름을 진짜 밝히진 않았어요. 근데 저는 지금 누군지 다 알 것 같은데 그분이 과연 누구로 밝혀질지, 검찰이 수사는 할 수 있을지 너무 궁금한데, 왜냐하면 휴대폰 얘기 나오잖아요. 이런 대목 때문입니다. 아니, 김광삼 변호사님 계실 때도 이렇게 했어요, 수사를? <laughs> 보세요. 압수수색 2주 전에 유동규 씨가 아이폰으로 최신 기종으로 변경을 했대요. 그런데 발견 당시에 낙하 충격으로 전원이 켜지지 않는 상태라서 경찰은 증거 인멸을 의심하고 있대요. 근데 검찰은 하나도 이거 모르고 있었어요. 파악도 못하고. 포렌식 과정에서 2주간 대책회의하고 서로 입맞춘 흔적이 드러날 가능성도 있다. 잠금 해제 거부할 때는 분석 자체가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김광삼 변호사님?
일단 이제 검찰이 수사 의지가 있는지 그분은 좀 회의적이에요. 왜냐하면 검찰은 지금 사실 유동규 씨에 대한 압수수색 직후에 언론에 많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오피스텔에서 창문을 열고 휴대폰을 밖으로 던졌다. 그런데 검찰이 찾다 못 찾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검찰에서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CCTV를 살펴보니까 창문이 <laughs> 열린 적이 없다. 그래서 휴대폰을 던진 적이 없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해줬어요.
맞아요.
그런데 경찰이 결국 이걸 찾아냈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CCTV 창문이 열린 적이 없었고 휴대폰을 던진 적이 없었다 이렇게 얘기한 것은 검찰이 거짓말한 것이 되거든요.
그러네요.
결과적으로 따지면.
예.
그래서 검찰이 더욱더 수사 의지에 대한 좀 의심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고요. 저는 이제 그런데 이제 문제가 있어요. 저 휴대폰이 경찰서 발견이 돼서 이건 이제 포렌식 하겠죠. 그러면 포렌식 과정에서 휴대폰을 아이폰을 바꿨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2주 전에 바꿨다는 거예요. 9월 중순에. 그러면 왜 바꿨을까? 이게 좀 우리가 의구심을 가지는 거고, 또 왜 아이폰 자체를 갤럭시로 하지 않고 휴대폰을 갤럭시 놓고 아이폰으로 했을까? 근데 되게 아이폰이 굉장히 보안에서 우수하고 만에 하나 어떤 비밀번호랄지 이런 것들을 유동규가 얘기하지 않으면 사실은 이걸 압수수색해서 획득을 했다 하더라도 증거를 쓰일 가능성이 거의 제로단 말이에요.
그래요.
그래서 결국 발견을 했지만 과연 저게 어떤 걸 찾아낼 수 있을지 의구심이 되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그거죠. 저 휴대폰 내에 과연 이 문제가 발생한 이후에 저 휴대폰을 바꾼 거기 때문에 어떤 내용이 들어있을까? 대체 회의를 할지 서로 입을 맞췄더랄지 증거인멸에 관한 이런 부분이 상당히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그걸 과연 경찰에서 포렌식을 통해서 찾아낼 수 있을까? 만약 못 찾아내면 사실은 발견한 것 자체가 별로 의미가 없는 거죠.
그렇군요. 과연 그분은 누굴까요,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이 그분이 검찰이나 경찰의 수사로 과연 드러날 수 있을까요? 너무 궁금해집니다. 저희 돌직구쇼도 하나하나 좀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